첫 번째 1부는 1, 2, 3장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 1장하고 2장은 배경 지식이고요. 3장이 상당히 흥미로워요. 3장은요. 유럽, 스페인 군대가 여기 있는 남아메리카의 잉카 문명을 완전히 제압하는 장면이 생생히 묘사돼 있거든요. 자, 그 전투 현장으로 여러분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현무 씨, 168명의 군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8만 명의 군대가 있습니다. 미사일이 난무하는 현재의 전투가 아니고 재래식 전투입니다. 칼로 치고받고 싸우는 전투예요. 누가 더 유리하겠습니까? 168대 8만.
168. 왜냐면 죽기 살기로 싸우기 때문에. <laughs> 죽고자 하는 자 살 것이요. 살고자 하는 자 죽을 것이요.
300이야. 간다, 간다.
이순신 장군,
물론 아니 이것도 일리는 있어요. 왜냐하면 이순신 장군도 뭐 12척으로 뭐 한 4번 이기잖아요, 초반.
대백장군의 결사들. 당연합니다. 역사 증명해요.
그죠? 아, 근데 그거하고는 차원이 다르죠. 그러니까 1대 500이에요.
이겨요.
<laughs> 이겨요?
네, 일당백.
정답 본능.
아, 결기로 이겨요?
네.
어떻게 이겨요?
아니, 그러니까 필사적인 그 정신 무장의 정도가 다르지 않겠어요?
아, 예.
네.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게 이긴 건 맞는데요.
네.
방법은 결기가 아니고 바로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요 168명이 누구냐면 스페인 군대였어요. 스페인 피사로가 이끄는 군대였고 여기는 이제 지금으로 따지면 남미 페루가 되겠죠. 잉카제국 들어보셨죠? 잉카제국. 아타우알파라는 황제가 이끄는 잉카 제국의 군대였습니다. 보면은요, 여기는 스페인의 피사로라는 사람이 어떻게 이겼는가? 첫 번째는 뭐냐면 정보의 차이였습니다. 피사로가 쳐들어올 때 이만큼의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들어와요. 그 DB는 뭐냐면 13년 전에 똑같은 스페인 선배 코르테스라는 사람이 멕시코에 있는 아즈텍을 작살을 내버려요.
아.
그리고 그거를 문자로 기록을 해서 확 그냥 알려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지형은 어떻고 지물은 어떻고 이렇게 제압하면 되고를 이미 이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정보가 있는 자였어요. 근데 여기는 잉카 제국의 아타우알파는 여기는 유럽인들에 대한 정보가 아무것도 없었고 어느 정도였냐면 페루 사람이 위쪽에 있는 멕시코가 13년 전 스페인 사람들에 의해서 사라졌다는 사실도 몰랐어요.
아.
이게 문자를 가진 자와 말로만 입소문만 가는 자의 차이인 거죠. 그래갖고 여기는 잉카 제국의 황제가 여기는 피사로를 만나러 오는데 전쟁 준비를 하고 온 게 아니라 환영의식으로 <laughs> 손님을 환영합니다라고 하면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얘들은 말 그대로 전쟁을 준비하고 나왔고 얘들은 전쟁에 대한 아무런 준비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장면을 보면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이게 기가 막힌 게 8만 명이 오잖아요. 다가오는데 유럽인의 눈에 비친 잉카 제국 군대의 모습입니다. 일단 체스판처럼 투톤 칼라를 입은 화려한 옷을 입은 병사들 2,000명이 맨 앞에 서요. 그들의 손에 뭐가 들렸는지 알아요?
칼?
빗자루.
어?
길부터 쓸어요.
왜?
뒤에 황제가 오니까.
아유.
그렇게 휘황찬란한 보석을 두르고 아타우알파가 온 거예요. 의기양양하게 방만한 모습으로. 일단 기가 죽었겠죠. 하지만 여기는 피사로는 떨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 전령한테 성경책을 줘요. 전하라고. 그런데 여기서 아타우알파가 성경을 이렇게 보더니 뭐야 그러면서 땅에 던져버려요.
음.
이게 신호입니다. 공격하라! 그러고서 총을 빵 하고 쏜 거예요. 그러니까 양옆에 매복해 있던 군인들이 달려나오는데 이때 8만 잉카 제국의 군대는 상상도 하지 못한 모습을 보고 소리를 듣게 됩니다. 첫 번째, 총소리였습니다.
어.
정말 조용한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친 거예요. 이 총은요, 지금처럼 살상용이 아니라 심리적으로 공포를 주기 위한 용도밖에.
되게 놀랬겠다.
천둥 소리가 나니까 너무 놀란 거예요. 두 번째 뭐냐면 하얀 사람들이 말을 타고 달리는데 여기는 아메리카 대륙에는 말이 한 마리도 없었어요. 처음 본 거예요.
뭐
말이 없었다니까, 아메리카에.
여기는 라마하고 알파카가 있.
알파카.
그래서 말을 타고 달리고 나발을 불고 말의 몸에 방울을 달아갖고 막 시끄럽게 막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니까 이 8만 명의 군대가 전의를 잃고 그냥 도망을 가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일방적으로 이기냐면 정오부터 칼로 찌르기 시작하는데요. 만약에 밤이 찾아오지 않으면 거기 있는 사람들은 다 죽었다라고 나오고 7천 명의 원주민이 학살을 당합니다. 일단 여기는 피사로는 황제부터 잡아라 이거거든요. 근데 계속 찌르는데 죽이면 달라붙, 죽이면 달라붙더라는 거예요. 그래갖고 부하들이 찍고 찍고 올라가고 아타우알파를 잡아가지고 그냥 산채로 끌어내린 거죠. 여기서 게임 끝이에요. 마치 임진왜란 때 우리나라를 쳐들어온 일본하고 비슷하죠.
음.
그때 우리 선조는 빨랐잖아요.
그죠.
아타우알파는 늦었어요.
도망갈 생각을 안 한 거죠, 아타우알파는.
기동성이 떨어져.
그냥 뭐 멘붕이 온 거죠.
결국 여기는 유럽인들이 얼마 안 되는 인원으로 여기는 남미를 제압할 수 있었던 건 총의 힘이었고요. 칼과 갑옷의 힘이었어요. 발전된 기술이죠. 그런데 유럽인들이 전투에서 이긴 거지 진정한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건 총이나 칼보다 더 무서운 무기를 내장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몸속에. 그게 바로 균이에요.
이 장작 800페이지 육박하는 총균쇠를 읽어주셨는데 현무 씨는 어떻게 들으셨어요? 제일 인상적인 부분은?
그 스페인 피사로 장군하고 그 잉카 제국 그 황제 대결 믿기지가 않네요. 지금 168명으로 8만의 잉카 제국 사람들을 물리쳤다는 건데.
그러니까 이제 전투가 벌어진 거잖아요. 상대 적을 최후의 1인까지 다 죽이는 게 이기는 건 아니에요. 상대방의 전쟁 의지를 꺾으면 전투는 끝나는 거예요. 그 엄청난 공포심을 사람이 느껴도 의지가 꺾이거든요. 잉카와 그 스페인 군 간의 그 전투에서는 이들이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던 말, 기병대와 그다음에 총, 소리, 이것이 준 공포감이 정말 극에 달했기 때문에 이들은 즉각적으로 전투 의지를 상실한 거죠.
제가 작품 때문에 승마를 좀 오래 배웠었는데 말을 직접 눈 앞에서 보게 되면 좀 무서워요.
아, 무섭지. 무서워, 무서워.
정말 높고 그리고 물기도 하고요.
오.
말이 되게 공포심이 충분히 날 수 있는 동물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런 기술력, 과학, 전투력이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가 의식할 수 있잖아요. 이 사람들도 아, 우리가 이걸 갖고 가고 쟤네가 이거 없다. 오케이, 한번 붙어보자. 근데 스스로 전혀 의식하지 못한 요소가 하나 있었으니 그게 균이었는데 이게 너무나 어마어마한 힘을 발휘해서 95%의 원주민이 거의 그냥 완전히 몰사하는 균에 의해서.